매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은 조계사에서는 아주 특별한 대회가 열립니다. 바로 삼 대가 화목한 하하하 노래자랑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는 많은 행사 중에서도 하하하 노래자랑은 조금 특별합니다. 노래를 잘한다고 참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춤을 잘 춘다고 참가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하하 노래자랑의 참가 자격은 할아버지와 할머니, 아들과 딸, 며느리와 사위, 그리고 손자와 손녀까지 삼 대가 함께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실력이 아니라 가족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야 참가할 수 있습니다. 대회에 참가하는 가족들은 무대에 오를 때까지 시간이 날 때마다 함께 모여서 연습합니다. 함께 노래를 부르고 율동을 맞춰보는 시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추억이자 행복이 됩니다. 내성적인 손녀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마음껏 망가집니다. 쑥스러워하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위해 사위와 며느리는 크게 노래합니다. 서로를 향한 굳건한 믿음과 사랑으로 완성된 무대는 그야말로 가족 종합예술단의 모습입니다. 조금 서툴고 어설퍼도 아름답고 훈훈한 그 모습에 눈을 뗄 수가 없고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즐거웠던 이 귀한 추억으로 부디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기도합니다.